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그래도 날이 많이 풀렸어요. 우리 치즈는 또 여전히 요즘은 예전처럼 회복을 해서 밥을 잘 먹어요. 우리 다롱이도 보면 밥을 잘 먹죠. 요즘 다롱이가 완전히 공주 행사를 해요. 보면 <laughs> 완전히 우리 다롱이 치즈 보호받고는 막 요즘 막 연하게 여기서 진짜 사루터에서 공주 같은 행사를 이래 <laughs> 행동을 하고 있답니다. 치즈가 항상 저기서 자고 우리 다롱이는 여기서 딱 이래 정말 이래 아낙하게 저 보이시죠? 따뜻한 데서 이래 자고 제가 부르면 이래 딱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이가 다롱이가 항상 거처도 없이 막 쫓겨다니다가 여기 삼색이가 하늘나라로 간 이후부터는 여기 그래도 자리를 완전히 이래 좀 안정되게 잡고 아이가 그러니까 살이 통통하게 다롱이가 찌는 것 같아요. 보면 아이들이 어떤 생활을 하느냐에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치즈가 요즘 어엿하게 다롱이를 잘 이래 보살펴주고 있어요. 그리고 치즈도 안정돼 가고 있고요. 아마 그래도 가끔 삼색이가 생각나는가, 삼색이하고 저쪽에 같이 항상 있던 자리를 찾고 그래요. 처음에 삼색이 하늘나라로 가고 다니면서 울어 샀더라고요. 그래도 사람도 그렇고 그래도 말 못하는 것 같아도 다 감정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기 삼색이가 같이 있던 겨울집을 안에 전부 다 이래 완전히 이래 다르게 이래 또 안을 그렇게 삼색이 냄새가 나지 않도록 이래 해주었더만은 요즘은 영 낫네요. 요즘은 우리 다롱이한테 조금 그래도 같이 서로 의지를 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롱이도 요즘은 불안해 보이지 않죠. 근데 영감이가 걱정이에요. 영감이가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항상 혼자 전에는 여기 같이 그래도 이래 다롱이하고 같이 있는 모습이 좋았는데 요즘 용감이가 어떨 때는 늦게 나타나요. 늦게. 아롱, 아롱, 아롱이는 요즘 또 하늘이한테 막, 예, 서로 막, 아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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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었어. 요즘 아롱이는 하늘이 <laughs> 한테 또 나름대로 이 소심해도 거기 또 정이 들어갖고 거기 푹 빠졌어요. 여기 밥 먹고 나면 나중에 저리로 갑니다. 밥은 제가 왜냐면 될 수 있으면 이래 떨어지게 해서 먹이려고 항상 그러거든요. 그래 아이들이 서로 이래 밥 먹는데 막 견제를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힘들어도 항상 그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아이들이 조금씩 밥을 먹도록 제가 항상 사료는 또 조금 투입을 다들 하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저 높은 데도 저 조금 투입하고요. 그런데 영상은 안 잡아요. 영상을 일일이 막 다 못 잡아요. 제가 요즘 예전같이 않고 몸이 이런 저런 높은 데도 올라가면 위험하거든요. 지금도 허리가 안 좋아요. 허리에 다리 관절 쪽 지금도 목이 또 갔어요. 제가 조금만 피로를 느끼면 이렇게 몸이 조금 안 좋아요. 나이가 <laughs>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좋다고 봐요. 하늘이 또 깡충깡충 뛰고. 하늘아 요즘 막 다롱이하고 서로 사이가, 아이고 다롱이 좀 있으면 또 올 거예요. 아마 내가 보니까. 아유 좋아가 띠뚱띠뚱. 하늘아, 하늘 이리 와. 하늘 이리 온나. 밥 먹어. 이리 와. 어서. 그나마 아이들이 올겨울 정말 추위에 잘 견뎌주고 허피스 구내염 하는 아이가 없어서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제일 무서운 게 겨울에 허피스 구내염이거든요. 자, 나 이거 먹어. 제일 진짜 저 허피스 구내염인데 제가 그래서 저 구내염 예방되는 사료를 조금 섞어주거든요. 아이들. 오래전부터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가 조금 여기 아이들은 잘 피해가는 것 같아요. 다른데 아이들은 겨울에 보면 정말 처참해요. 막 아이들이 다들 막 얼굴도 그렇고 털도 그렇고 그래서 다 안을 수가 없어서 마음이 너무 아파. 이봐요. 슬며시 또 왔죠. 요즘은 밥 먹고 나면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용감이한테 안 그러고 이쪽으로 요즘은 <laughs> 아롱이가 밥 먹고 나면 여기로 와요. 지금 다롱이가 한테 안 그러고 용감이한테 안 그러고 하늘이한테 조금 그렇게 좋아라 하니까 조금 아이가 성격이 엄청 좋아졌어요. 막 그러니까 혼자 뭔가 엄마하고 떨어져가 있는 그 세월 속에 조금 서러웠고 그런 게 있은 것 같아요. 아마 아롱이가 그래서 그걸 표현하지 않았나 싶어요. 아롱아, 저쪽에 보면 또 용감이가 좀 있으면 나오거든요. 그리고 구름이도 항상 있어요. 구름이도 요 영상 끝나고 나면 저쪽에 사료 투입된 데서 먹고 여기 또 먹고 다른 아이들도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구름이가 아침으로는 여기 지금 잘 안 나타나요. 저녁에는 요 둘이 또 같이 먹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구름이 자리가 어디에 있느냐면 저 밑에 있어요. 저 밑에 있으니까 제가 영상 찍는 아침 시간에는 잘 나타나지를 않고 이쪽에 사료 먹고 저녁에 또 먹고 어떨 때는 영상 끝나고 또 이래 막 저 보면 좋다고 쫓아와서 막 그러면 또 제가 또 챙겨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아이들이 그나마 여기서 이래 안정되게 있는 것만 해도 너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우리 지금 아롱이도 안정을 되찾아서 지금 하늘이 <laughs> 밥만 먹으면 지금 하늘이 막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요. 지금 또 하늘이도 밥 다 먹고 나면 내려와서 막 뽀뽀도 하고 그러거든요. 먹는다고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우리 하늘이. 아롱이는 벌써 지껏 다 먹고 해봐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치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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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 날 뻔했잖아. 저 봐라. 아이고, 저 대형 사고 쳤어요 또. 그러니까 그런 거 치면 안 돼. <laughs> 아롱아, 안 다쳤어. 아이고, 저 봐라. 하늘이가 아유, 저 봐요. 하늘이가 다쳤는, 아웅 하잖아요. 걱정이 돼가. 괜찮아, 괜찮아. 안 다쳤다, 안 다쳤다. 아이고, 하늘이가 걱정이 돼가 아롱이 다쳤는가 싶어서. 아유, 저거 밥 먹다가 놀랬나 봐요. 아유, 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 아롱이가, 아유, 아유, 이거를 이래 하니까, 이래, 그래도, 아유, 바로 놀랬지. 그러니까 자꾸 그러면 안 돼, 아롱아. 하늘이 밥 먹다가 아롱이 다쳤는가 싶어서 놀랬어요. 그죠? 하늘아, 놀랬지? 걱정이 되는 거야, 아이가 봐요. 아유, 이 참. 그래, 그런 거 쳐받고 그러면 안 돼요. 그래. 그죠? 얌전히 있어야지. 막. 용감아, 좀 있으면 용감이가 아마 제 목소리 듣고 이래 나타날 거예요. 요즘은 용감이가 다롱이가 같이 안 먹으니까 엄청 혼자서 좀 외로워 보이고 이래 보면 짠해요. 근데 조금 있으면 또 목소리 듣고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제가 챙겨줄 겁니다. 저 봐요. 이제 겁을 먹고. 아유, 요 봐요. 그래, 아롱이가 가만히 심술을 안 부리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요. 아, 아롱아. 진짜 이래 보면 아롱이는 얼굴이고 뭐고 아이가 그래도 조금 보면 이래 정말 이래 보면 또 토실토실하게 귀엽거든요. 어쨌든 오늘도 다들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요. 우리 지금 하늘이는 지금 막 먹는데 <laughs> 지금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지금 이거 먹고 저거 먹고 막 신났어요. 그래 또 다른 아이들 오면 제가 챙겨주고 영상은 여기서 또 마치도록 하고요. 날이 그래도 조금 많이 이래 포근해졌어요. 좀 있으면 이제 봄 나들이도 다들 가시고 그래 주위 지인들과 이래 같이 맑은 저 야외에 나가서 이래 꽃도 구경하고 그럴 시기가 다가온 것 같습니다. 다들 항상 이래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들만 되시길 바랍니다.